지난 시간에는 딜리버리 포지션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거든요. 딜리버리 포지션은 이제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, 다운스윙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세인데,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클럽이 이제 지면과 평행하고 타겟과 평행하게 이렇게 돼 있는 자세에서 이 자세로 내려와야지 공을 정확하게 임팩트 포지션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걸 자세히 보면은 여기서 이제 아마추어들이 가장 못하는 것이 여기서 전환 동작이죠. 요 전환 동작. 전환 동작인데 대부분 이제 팔로, 오른팔로 특히 이렇게 공을 여기서부터 내려치려고 하는 자세 때문에 이런 전환 동작이 잘 만들어지지 않는데, 여기서 보면 이제 타이거 우즈 스윙을 자세히 보면은 이 허리하고 무릎 이런 쪽을 자세히 보셔야 돼요. 허리 동작, 허리 동작. 여기 부분이 이제 배를 봐도 배가 이렇게 감겨서 이렇게 압축되면서 감겨서 들어가는 게 볼 수가 있죠. 이렇게 보이고, 그다음에 체중은 당연히 이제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팔은 그냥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는 거죠. 이렇게 툭 떨어지는 건데, 이 부분은 이제 아마추어들이 제일 못해요. 이 부분을. 그리고 이거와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이제 오른팔을 어떻게 쓸 것인가. 나는 오른팔로 공을 세게 친다. 오른팔을 사용한다. 아니다. 왼팔로 쳐야 된다. 뭐 이런 굉장히 많은 논쟁들이 있는데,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오른팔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그래요. 오늘은 오른팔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잘 보시면은 이제 오른팔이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90도로 이렇게 굽어져 있죠. 약간 약 90도로 이렇게 굽어져 있고, 팔꿈치는 약간 이제 지면을 향하게 이렇게 돼 있고, 그래서 이게 이제 옆으로 확 제껴지면 이제 플라잉 엘보라 그래서 뭐 굉장히 안 좋은 거라고 평가를 하죠. 근데 아마추어는 사실은 이 어깨턴이 충분하지 않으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어깨턴이 충분하지 않으면서 백스윙을 하면 이 팔꿈치가 뒤로 돌아가 버리게 된다고요. 그래서 그건 이제 어쩔 수 없는 문제라고 치고, 아마추어가 이제 이 정도 백스윙을 어깨턴을 충분히 하기 사실 어렵거든요. 그랬을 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렇게 내려올 때 이제 팔꿈치가 몸쪽으로 이렇게 붙죠. 오른 팔꿈치가 이렇게 오른 팔꿈치가 몸쪽으로 붙으면서 클럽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서 요 동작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골프에서는. 이게 안 되면 이제 공을 제대로 임팩트를 가져갈 수가 없죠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왔을 때 이 보통 아마추어들은 클럽이 이 정도 내려오거나 아니면 이쪽을 향하게 돼 있어서 슬라이스를 굉장히 심한 슬라이스가 나죠. 근데 이제 여기서 프로 스윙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팔꿈치를 이렇게 붙이는 건데, 이렇게 팔꿈치를 붙이고 내리는 건데, 이렇게 하기 위해선 사실은 이 하체 동작이 제대로 돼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하체 동작을 제대로 익히는 거, 이 골반, 무릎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. 그건 이제 제 영상 만들어 놓은 걸 보시면 이제 패드릭 캐링턴 이걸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잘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두 편에 걸쳐서 이제 올려놨고요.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오른팔은 어떤 역할을 하냐? 오른팔꿈치를 몸쪽에 붙여서 이렇게 몸쪽으로 붙여야 되죠. 그리고 이렇게 때 팔에 힘을 빼고 여기까지 툭 떨어뜨리는 거고, 사실은 강력한 힘은 하체 턴에 있는 거죠. 하체 턴, 하체 턴. 그리고 여기 봐도 여기에 지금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 오른발 뒤꿈치가 들리면서 약간 이렇게 체중을 왼쪽으로 밀어주는 역할을 하죠. 그리고 팔은 가볍게 여기까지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이 힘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렇게 가볍게 내려왔을 때 채가 이렇게 경첩을 이루고 있죠. 이렇게 꺾여 있는 이것이 탁 펴지면서 공을 땅 때리는 거죠. 사실 탁 펴지면서. 그랬을 때 여기서 이제 두 가지 힘을 자세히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. 첫 번째 볼 것이 요 오른팔 꿈치를 몸에 붙인 다음에 탁 펴지게 되죠. 이렇게 탁 펴지게 되죠. 펴지고 쭉 뻗어지는 과정까지, 여기서 탁 펴지고 탁 펴지면서 뻗어지는 것까지. 여기서 이제 좀 더 이 고수이신 분들은 이제 이 하체 동작이 더 잘 보여야 될 거예요. 이게 아마추어 스윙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 팔의 동작과 클럽은 큰 동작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잘 보여요. 잘 보여서 그거를 이렇게 크게 팔을 확 휘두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냥 팔을 힘 빼고 여기까지 툭 떨어뜨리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동작의 대부분은 이 하체 또는 body turn을 가지고 하는 동작이죠. 그래서 이 골반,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 왼쪽 어깨 딱 올라가고 눌러서 쫙, 그러니까 여기서 몸을 눌러서 올리는 동작. 이렇게 허리하고 이제 겨드랑이, 어깨 이런 걸 잘 보시면 눌렀다가 쭉 피죠. 왼쪽 다리도 펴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때 여기서 에이밍을 딱 해서 이게 공 쪽으로 이렇게 에이밍이 돼 있죠. 이렇게 같은 라인에 에이밍이 돼 있고, 여기서 이 오른팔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오른팔이 이런 모양이 되고 오른손 손바닥이 이제 정면을 보는 형태 이렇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왼손등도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로 돼 있고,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오른 손목을 잘 볼게요. 여기서 또 손목만 볼게요. 손목은 요 그림을 보시면 됩니다. 요쪽 그림을 보시면 되는데 손목이 어떻게 돼 있냐. 손목이 탁, 탁 펴지죠. 여기서 탁, 탁 펴지는 걸 볼 수 있죠. 탁. 여기서 이제 두 가지죠. 이게 팔의 동작만 보면은 왼팔은 그냥 쭉 펴져 있어요. 왼팔은 쭉 펴져 있고 쭉 이렇게 단순하게 내려온다고 볼 수 있죠. 근데 오른손과 오른팔의 역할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오른팔의 모양에 주목해야 되는 거죠. 여기서의 오른팔의 모양, 여기서 오른팔의 모양. 그리고 이런 팔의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하체 동작이 제대로 돼야 된다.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오른팔도 펴지고 동시에 요 손목도 탁 펴지는 거죠. 그래서 탁, 손목이 탁, 탁 펴지는 거 보이시죠? 요쪽을 주로 볼게요. 여기를. 요 손목을 탁, 탁, 탁 피는 거, 요 피는 동작. 요 피는 동작이 아마추어가 가장 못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여기서 손목을 탁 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사실은 요 손목을 가볍게 툭 피면서 여기도 탁, 이게 채를 탁 풀어줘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채를 떨어뜨린다, 채를 던진다, 뭐 힘을 빼라, 이런 얘기는 다 여기에 힘을 빼라는 거예요. 여기에 이 손목에 오른팔에 힘을 빼고 툭, 툭, 이게 여기서 툭 풀어줘야지 이게 채가 가속도가 붙겠죠. 탁 가속도가 붙겠죠. 근데 사실 아마추어는 반대로 한다고요. 어떤 걸 반대로 하냐면 여기서 보면은 하체에 굉장히 강력한 힘이 들어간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하체가 여러 가지 일을 하죠. 허리도 회전하지만 골반이 이렇게 압축됐다가 여기를 잘 보시면 이제 압축돼 있죠. 압축됐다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늘어나면서 회전력을 만들어내죠. 골반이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제 이 백스윙에서는 왼쪽 무릎을 앞으로 내보냈다가 다시 그거를 안쪽으로 넣고 오른쪽 무릎을 이제 차죠. 그러니까 왼쪽 무릎을 앞으로 하고 오른쪽 무릎을 탁 차면서 오른발 뒤꿈치를 들면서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. 사실 요 동작이 사실은 더 눈에 많이 들어와야 되는 거죠. 요 오른발 뒤꿈치. 그다음에 여기서 이 오른 다리의 모양. 그 다음에 여기가 압축됐다가 탁 펴지는 모양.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기서 대부분의 힘을 만들고 사실은 오른팔은 힘을 빼고 툭, 툭 이렇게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죠. 모양을 만드는데 이 정확한 모양을 만드는데 주력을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여기서 모양, 이 클럽이 가야 되는 길의 정확한 요 딜리버리 포지션, 그 다음에 임팩트 포지션까지 오른팔은 주로 모양을 만들어주고 힘을 빼야 되는 거죠. 힘을 빼면서 툭, 이게 가볍게 툭 풀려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로테이션, 여기서 로테이션 하면서 클럽이 빠르게 가속될 수 있도록. 그러면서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중력 가속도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중력이라는 게 이 정도 높이만 있어도 굉장히 센 겁니다. 그래서 타이거 우즈 몸무게가 예를 들어서 뭐 90kg다 그러면 90kg의 중력이 아래로 작용하는 거거든요. 이 중력의 힘이라는 게 사실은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큰 거예요. 그럼 중력은 어떤 식으로 작용하냐면은 끌어당기는데 어떤 물체가 이렇게 떨어질 때 9.8m per sec 제곱으로 떨어진다 그래요. 그러니까 초를 제곱을 한 거죠. 그러니까 1초에 9.8m를 떨어졌으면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제곱한 것만큼의 더 빠르게, 그 다음에 그것을 제곱한 것만큼 더 빠르게 떨어진다는 얘기죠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서는 힘을 하나도 안 느껴야 된다는 거죠. 이게 무슨 소리냐면 떨어질 때는 처음에는 0에서 시작합니다. 속도가 0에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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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지고 점점 점점 빨라지면서 이 빨라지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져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최고 속도가 딱 나면서 얘를 쳐야 되는 거예요. 딱 하고 그 다음에 힘이 빠지고 빠져서 다시 제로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게 이제 클럽을 휘두를 때 리듬을 얘기할 때 리듬을 되게 강조하잖아요. 아, 스윙 템포가 좋다, 리듬이 좋다, 부드럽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여기서 부드럽게 툭 중력의 가속도로 떨어져야 되는 거죠. 근데 전반적인 힘을 만드는 거는 여기서 이 우리가 회전력은 우리 몸의 힘으로 만드는 거죠. 이렇게 힘으로 만드는 거죠. 회전력, 이 상체, 하체, 어깨턴이라든지 뭐 골반 이런 것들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가지고 회전력을 가지고 강력한 힘을 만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중력을 이용하는 거거든요. 중력을 이용하려면 이게 자유낙하하게 놔둬야 된다고 이렇게 뚝 떨어지게. 근데 여기서 팔에 힘이 들어가면 얘가 떨어지는 힘을 방해하겠죠. 그리고 여기서부터 힘을 느끼면 안 되는 거죠. 왜냐하면 여기서 가볍게 떨어지면서 가볍게 떨어지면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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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가 가속이 붙어갖고 여기서 최고 속도가 돼야 되는 거죠. 이거를 말로 설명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은 그 부분을 이제 깨달으면 고수가 되는 거죠. 여기서 이렇게 해서 가볍게 팔이 떨어지고 오른팔은 이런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프로들은 이 그립을 잡을 때 뭐 치약 짜듯이 잡아라. 그 다음에 그 안에 뭐 새 한 마리, 살아있는 새 한 마리를 쥐고 있듯이 부드럽게 잡아라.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몸통 회전으로 회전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중력의 가속도를 이용하는 거예요. 중력의 가속도를 이용하고 이 채의 길이와 이것이 탁 펴지는 효과, 탁 펴지는 효과를 가지고 공을 멀리 치는 건데 이 그립이 단단하면은 이런 효과들이 다 사라진다고요. 그 다음에 오른팔에 힘이 잔뜩 들어가면은 그런 효과가 사라진다. 그러니까 오른팔은 오른팔로 치는 건 맞죠. 친다고 하면은. 근데 그걸 부드럽게 힘을 빼고 최대한의 가속도가 여기서 나게끔 툭 이렇게 실처럼 떨어져야 된다는 거죠. 실에 완전히 채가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툭 떨어져서 여기서 최고 가속도가 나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이거를 대부분 아마추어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백스윙 한 다음에 세게 치려고 오른손을 꽉 쥐고 꽉 쥐고 내려와요. 꽉 쥐고 내려오면은 퍼팅하는 것처럼 되는 거죠. 채가 이렇게 lagging 동작도 안 만들어지고 오른손이 여기서 오른팔이 탁 펴지지도 않고 이렇게 탁 펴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오른손목이 이렇게 여기서 탁, 탁, 탁 이렇게 펴지지가 않는 거죠. 그러니까 가속도가 탁 붙어가지고 여기 있는 속도보다 여기서부터 가속된 속도는 엄청 빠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채가 이렇게 뚝 떨어지게 하는 거는 이 우리가 회전력, body의 회전력으로 만드는 거고 팔은 클럽을 임팩트 포지션으로 가져가기 위한 길 찾는 역할을 하는 거라고요. 길 찾는 역할을 하고 이 중력 가속도만큼 가속력을 붙일 수 있게 부드럽게 하면서 여기서 최고 속력을 낼 수 있게끔 오른팔이 이렇게 가속돼야 되는 거죠. 이렇게 제대로 된 모양을 만들면서 펴지면서 오른손목도 오른팔 펴지고 오른손목 펴지면서 가속도를 만들어내는, 요 가속도를 만들어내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거죠. 물론 이 가속도를 만들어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? 굉장히 손목이 부드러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사실은 이 body turn, 이 body turn에서 회전력을 제대로 만들어내야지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아마추어들은 이 body turn에 대한 연습은 별로 안 하고 이 팔로 휘두르고 활로 세게 여기서 오른손을 꽉 쥐고 쭉 밀어버린다고요, 얘를. 그게 아니라 프로들은 body turn으로 강력한 힘을 만들고 팔은 가볍게 툭, 툭, 툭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으로 클럽을 제대로 딜리버리, 배달한다는 뜻이거든요. 클럽 헤드를 탁 요로 배달하기 위한 길잡이 역할을 주로 팔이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그립은 부드럽게 잡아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본능적으로 임팩트 때에는 순간적으로 클럽을 꽉 쥐게 돼 있어요. 여기서 딱. 근데 여기서 꽉 쥐면 안 된다는 거죠. 여기서도 꽉 쥐면 안 된다는 거죠. 여기서 부드럽게 내려오다가 임팩트에 딱 쥐고 그다음에 쑥 풀어줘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 타이거 우즈의 스윙 동작을 보시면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디테일들이 숨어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요것들을 하나하나 계속해서 이제 한 번에 그걸 다 설명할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요것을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이제 정복해 나가고 그 디테일들을 이해해 나가고 또 자기 것으로 연습해서 만들면 이제 프로처럼 될 수 있는 거죠. 그러나 이것이 사실은 생각보다 엄청 복잡합니다. 그래서 뭐 이거 하나만 알면 사실은 뭐 골프 스윙 다 잘할 수 있다. 그건 사실은 다 과장된 거고요. 실제로는 엄청나게 많은 디테일들이 있다. 그래서 골프는 그런 디테일들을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연습하는, 평생 해도 경지에 오를 수 없는 그런 복잡도가 있기 때문에 또 매력적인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주로 오른팔을 어떻게 쓸 건가, 그 다음에 오른팔 손목을 어떻게 쓸 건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두서없이 설명을 해봤습니다.